여러분, 오늘은 투명 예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작업창을 하나 만들어 주는데 저는 1000 곱하기 650으로 일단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여기 살짝 옆으로 이동해 주시고 이미지를 가지고 옵니다. 드래그 해 주시고 적당하게 위치를 잡아줍니다. 그래서 이미지가 너무 크다 하면 좀 축소를 해주면 되겠죠? 이미지가 너무 크면 살짝 좀 축소해 줍니다. 됐습니다. 이 정도 해주시고 OK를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이미지에서 이 백그라운드와 이 인물을 분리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분리를 하려면 여러분 우리 그걸 quick brush를 쓸 겁니다. 여기. 그래서 먼저 이미지에 가서 레벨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약간 밝으면은 밝고 약간 어두우면 어둡게 이렇게 해줍니다. 밝아지고 약간 어두우면 좀 더 어두워지죠? 일단 OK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 퀵이라고 있죠? 퀵 선택을 해주시고 브러쉬, 이게 브러쉬 모양인데 여기 가서 좀 작다 하면 좀 크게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드래그 해줍니다. 사용 방법은 초간단하죠? 드래그 해줍니다. 그리고 좀 확대를 해서 이 머리 끝부분도 너무 크면 브러쉬 좀 작게 축소를 해주면 되겠죠? 살짝 맞춰줍니다. 여기도 살짝 너무 밖으로 나가버리면 컨트롤 Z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동, 확대된 상태에서 이동을 하려면 스페이스바죠. 그래서 이동해 주시고 이런 부분도 잡아줍니다. 됐습니다. 그리고 이거 퀵 선택 tool, quick select 이용을 한다고 해도 약간 외곽이 약간 좀 지저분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올가미 툴이나 펜 툴을 이용을 해서 작업하는 게 더 깔끔하겠죠? 그런데 이 퀵 선택 툴을 이용을 해도 작업을 깔끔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퀵 여기 보면 refine edge라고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을 해주세요. 클릭을 해주시고 지금 선택이 지금 여기 조금 이쪽 부분 선택이 안 됐다 하시면 브러쉬로 한번 색을 칠해줍니다. 이쪽 부분을 브러쉬로 한번 색을 칠해줍니다. 그러면 안쪽도 선택이 되고, 그러면 약간 빨간색으로 되는 이 빨간색이 나중에 활성화되는 부분인데 이 부분을 지우고 싶다고 했을 때 클릭을 하면 지우개 있죠? 지우개로 다 이렇게 지울 수도 있습니다. 딱 드래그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얘 그 refine radius tool 같은 경우는 선택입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좀 더 선택을 해줍니다. 이런 부분도 클릭을 하면 흰색 부분이 빨간색 덮여지겠죠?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고 여기도 약간 선택이 안 돼 있으니까 살짝 드래그 해줍니다. 그러면 빨간색으로 변경이 되죠. 됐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여기 옵션에 보시면 여기가 반경을 넓게 하거나 축소하기인데 여기 살짝 좀 이 정도 올려줍니다. 그러면 여러분 많이 준 거랑 퍼지죠? 그래서 현재 잡은 상태에서 약간 좀 더 넓혀주는 겁니다. 저는 한 이 정도 주고, 그리고 여기가 조금 더 딱 선명한 스무스 0으로 줘버리면 너무 딱 끊어지니까 살짝 올리면 살짝 외곽이 약간 흐릿해집니다. 그리고 이 정도만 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엣지도 가장자리인데 가장자리를 살짝 올려줍니다. 한 이 정도, 한 10 정도만? 근데 안 올려도 되는데 미묘하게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자리 엣지를 살짝 올려줍니다. 이렇게만 해주시고, 그리고 여러분 같은 경우는 여러분 설정값을 보면서 여러분 좀 설정값 약간씩 바꿔주면 되겠죠? 그리고 오케이 해줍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컨트롤 C, 컨트롤 V 그러면 이미지가 분리가 되죠? 그럼 이 정도만 작업을 해도 깔끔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는데, 그 다음에 그 안쪽 부분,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저 같은 이거 뭐 퀵을 이용해도 되지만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그냥 올가미 툴이라든가 펜 툴을 이용을 해서 선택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클릭 선택을 해줍니다. 이쪽 부분은 너무 선택이 잘 안 되니까 그 올가미 툴로 해주는 게 더 빠릅니다. 그런데 나는 퀵으로 하겠다 하시면 퀵으로 해도 딱히 상관없습니다. 이 부분을 선택하셔가지고 이렇게 삭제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그 백그라운드 눈 감추기 하면 뒤에 있는 체크 무늬가 보이겠죠. 그래서 이 부분도 선택을 해줍니다. 선택. 다시 엉키는 경우 클릭 두 번 했을 때가 연결이 돼버리죠. 그래서 그 부분 주의를 해주시고, 여러분 작업할 때는 좀 천천히 해보세요. 여러분 좀 크게 확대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해야지만 깔끔하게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일단 삭제 됐습니다. 그리고 이 이미지처럼 만들려면 일단은 이 색이 이 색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 Adjustment에 가시면 색상 컬러 있습니다. 클릭을 해주시고 여기서 색을 클릭해 주면 되겠죠. 색상으로 변경이 되죠.
이 색상이 좋은 점 얼마든지 바로 클릭을 하면 바로 다른 색으로 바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컬러 필이라고 나오죠? 여기에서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그럼 이 상태에서 이미지 뒤에 클리핑마스크 하고자 하는 이미지 가지고 오면 되겠죠? 이미지 드래그 해주시고, 그래서 단축키가 Alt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하면 클리핑 마스크가 되죠. 마우스 오른쪽 해도 되지만 Alt 누른 상태에서 여기 외곽을 클릭을 하면 바로 클리핑 마스크가 됩니다. 그리고 너무 진하니까 투명을 좀 내려주면 되겠죠. 그리고 그럼 이 상태에서 여기는 살짝 좀 삭제가 됐죠. 이쪽 부분은 여기 이 사진 선택을 해주시고 레이어 마스크 선택을 해주시고 그라디언트에서 검정색과 흰색 선택을 해주시고 해준 다음 살짝 드래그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흐릿하게 삭제가 되죠. 됐습니다. 뭐 살짝 여기만 해도 되겠죠, 여러분. 원래 삭제 안 해도 되는데 약간 느낌 좀 내주려고 한 겁니다. 살짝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다시 또 레이어 마스크를 주시고, 그리고 이 부분을 좀 지워주면 돼요. 그래서 브러쉬 선택을 하셔가지고 좀 축소한 다음에 지워줍니다. 그러면 아래에 있는 이미지가 보이겠죠? 여기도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지워줍니다. 그래서 맞춰서 지워주면 되겠죠? 여러분 좀 꼼꼼하게 해주면 되겠죠? 여기서부터 여기도 맞춰서 이렇게 지워줍니다. 쓱쓱쓱 지우면 되겠죠? 됐습니다. 그러면 약간 좀 더 입체감 주려면 그 어깨라든가 팔목에 따라서 약간 색상을 좀 다르게 주면은 좀 더 입체감이 느껴지겠죠? 여기 맞춰서 여기는 삭제가 되고 여기 인물이 있으니까 또 돌아가면서 이렇게 약간 느낌이 나겠죠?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다시 여기에다가 블랙과 화이트 흑백 효과 주고, 여기도 클리핑마스크 주시고, 너무 진하다. 클리핑마스크 해야지만 여기 이 사진에만 들어가죠. 너무 진하니까 여기를 약간 좀 내려줍니다. 그리고 이런 느낌이 나죠. 한 거라 안 한 거라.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번에는 컬러 밸런스 적당히 좀 조절해 주시고, 내 색깔 어떤 느낌으로 내고 싶다고 했을 때 그 느낌 맞춰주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도 클리핑마스크 Alt 누른 상태에서 클릭해 주면 되죠. 그리고 너무 진하다, 이 효과가 너무 진하다 생각되면 좀 지우면 되겠죠. 됐죠. 얼마든지 다시 클릭을 하면 얼마든지 다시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좀 투명 좀 올리면 좀 더 진해지겠죠. 됐습니다. 그러면 우리 refine 그 엣지와 여기 클리핑 마스크를 이용하면 이런 재미있는 이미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